자, 시청자분들께서도 최근에 민주당 내부가 공천 파열음으로 난리가 나고 있다는 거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 공천 문제로 생각보다 민주당 내부의 분위기가 굉장히 험악하고 시끄럽게 지금 돌아가고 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불과 어제 이재명 대표는 큰 논란이 하나 터졌습니다. 바로 공천 논란에 대해서 기자들에게 대답을 하다가 실제로 그 웃음을 참지 못하고 발음을 더듬을 정도로, 발음을 심하게 더듬을 정도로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실수를 터뜨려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인성과 태도 문제가 큰 논란이 되고 있죠. 뭐라고 이제 이재명이 얘기를 했었냐면은 동료 평가, 동료 의원들 평가에서 빵점을 받은 분들도 있다고, 여러분들도 짐작할 수 있는 분이다라는 식으로, 그래도 자기가 지금 거대 정당 민주당의 당대표인데 민주당 안에서 계파가 달라가지고 공천을 못 받는 사람들, 공천 주기 싫은 사람들을 어떻습니까? 대놓고 조롱하고 매겨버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매겨버리는 발언으로 현재 온 뉴스가 어제부터 지금까지 난리가 나고 있는 겁니다. 불과 이게 여러분들 하루밖에 안 된 뉴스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최근에 알고 봤더니 이재명이 어떻다, 사실상 자기 편들은 점수 조작이 가능하도록, 점수 조작이나 다름이 없도록 하는 특혜를 주고 있었다라는 사실이 밝혀져 가지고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어떤 거냐면은 당대표 점수, 당대표 점수는 조정이 가능하다라는 식으로, 아니 자기는 조정이 가능하면서 남들은 그럼 왜 조정이 안 됩니까? 현역 평가 직전에 그러니까 룰을 자기들 멋대로 바꾸고 조작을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조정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지들 멋대로, 지들 멋대로 이재명 대표 본인을 비롯해가지고 유리한 사람들, 자기들에게 입맛에 맞는 사람들은 점수폭을 확대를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 민주당 내부에서는 이 총선을 앞두고 하위 이십 퍼센트 명단을 작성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총선 시즌에 이 하위자 이십 퍼센트라는 게 뭘 뜻하는 거겠습니까? 이거는 상식적으로 그냥 공천 탈락 예정자나 다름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논란이 이렇게 크게 민주당 내부에서 터져나올 수밖에 없는 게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자, 물론 여러분들 민주당 의원들은 사실 저는 당연히 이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대한민국 국익의 입장에서 보면은 철저히 해악을 끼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자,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러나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내부의 관점에서는 열심히 활동해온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나라에는 해를 끼쳐도. 자, 그러니까 대충대충 제멋대로 만든 허점투성이에 국익을 갈아버리는 법안이라고는 해도 어쨌든 민주당 애들 입장에서는 의원으로서 대표 발의 법안 건수가 많다든지 국회 상임위나 본회의 같은 곳에 출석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갈 정도로 열심히 출석을 하고 일을 했다든지 뭐 이런 기준들이 있을 겁니다. 의원을 평가한다면.
자, 그런데 김영주 국회 부의장이나 송갑석 의원, 박용진 의원, 윤영찬 의원, 뭐 사실 저도 이 사람들 보면 한숨이 나오는데요. 그래도 이런 사람들은 민주당에서는 그래도 오랫동안 이렇게 봉사를 해온 양반들인데 이런 사람들이 최근에 전부 다 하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의원 평가를 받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정작 대표 발의 법안의 건수도 가장 적고 출석률도 나쁜 거라면은 이 둘째가라고 하면은 서러울 지경인 이재명 대표 본인은 어떻다? 의원 평가를 넉넉하게 받아 챙긴다라는 겁니다. 왜 점수가 높냐 이 말이에요. 결국 이 하위 이십 퍼센트라는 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들만의 룰, 그들만의 성적 매기기잖아요. 그 기준이 뭐냐는 거예요. 남들은 열심히 활동을 했어도 하위 일, 이십 퍼센트를 받고 반대로 이재명 본인이나 말을 잘 듣는 친명계 의원들은 어떻다? 특혜를 받고 있다라는 비판이 민주당 내부에서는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당연한 얘기지만 민주당 공천 문제에서 이런 하위 이십 퍼센트로 분류된 사람들은 거의 모두가 비명계라고 합니다. 철저한 그러니까 계파 줄 세우기죠. 이래가지고 불공청, 이런 불공평한 공천을 누가 납득을 하겠냐라고 민주당 의총이 아예 성토장이 되어버렸다라고 합니다. 자, 이재명이가 깽판을 쳐주는 바람에 민주당 내부의 공천 파열음, 내부 분열은 총선일이 다가올수록 점점 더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물론 사실 이제 그러니까 구독자분들이나 저 같은 사람 입장에서야 이게 강 건너 불구경이기는 해요. 민주당의 어떤 그런 내부 혼란이 심해질수록 사실 우리한테는 이득이니까요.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대한민국 정치, 같은 대한민국 정치판인데 진짜 이재명이 저렇게 하는 거 보면은 정말로 뻔뻔하구나. 그리고 또 진짜 저런 사람이 되면 어떡할 뻔했나. 대한민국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런 생각이 진짜 저절로 제가 올라오더라고요. 자, 오죽했으면은 그 골수 같았던 홍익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도 지난 이십삼 일에 비공개 최고위원회, 어, 이제 위원회의에서 친명 김우영 전 은평구청장이 아직 사표 수리도 제대로 되지 않았는데 경선에 이렇게 붙는 거는 좀 적절하지 않다라고 비판을 하고 나섰습니다. 또한 비명계 오선 의원인 설훈도, 이 사람도 사실 골수 민주당 사람인데 설훈 같은 사람조차도 이 이재명에 대해서는 불만을 표시했다라고 하죠. 하위 통보 공개에 탈당도 고려를 하면서 자기를 비판했던 의원들은 전부 다 하위 이십 퍼센트 안으로 몰아넣고 포함을 하고 개인적인 복수를 자행하고 있다라고 이재명 대표의 사당화에 대해서 정면으로 비판을 했습니다. 정말 그러니까 사실 제가 좋아하지 않는 골수들인데도 이재명을 비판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확실하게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 친명으로 재명이가 줄 세우기, 대대적인 어떤 물갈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문재인 정부 시절에 마지막 국토교통부 장관을 지내기도 했던 노형욱이도 민주당 공천에 탈락이 되고 컷오프가 <laughs> 되어버렸는데 사실 이런 사람들 다 떨구면 도대체 누구를 쓰겠다라는 건지 좀 의문이죠.
그래갖고 이에 대해서 노형욱도 탈당 후에 출마를 강행하겠다라는 뜻을 시사를 했습니다. 저는 민주당의 불공정한 공천심사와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 이재명 당대표의 사당화 전략의 덫을 피하지 못한 채 경선에서 배제가 되었다. 따라가지고, 어, 따라서 저는 광주 시민과 남구 주민들 여러분들의 뜻을 모아가지고 민주당을 사당화하는 이재명 대표에 맞서서 의로운 싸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자, 한편 뭐 현역인 김영주, 이수진 이런 사람들도 민주당 탈당을 선언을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삐걱거리고 여러분들 분열이 심해지고 있는 거죠. 결국 이런 사람들이 시간이 흐르면은 표가 아예 갈려버리는 것보다는 어떻게든 뭉치는 게 낫기 때문에 이낙연 신당 같은 제삼 지대로 민주당의 다른 어떤 그러니까 외부 빅텐트로 이렇게 합류할 가능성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낙연 당에서도 후보가 따로 나오고 얘네들은 무소속으로 나오고 이래가지고는 사실 현실적으로 어렵거든요. 민주당 그러니까 좌파가 유리할 만한 지역구에서 민주당의 제이 정당 같은 느낌으로 일단 자기들이 합류를 하고 힘을 모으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실 예전부터 그래서 제가 민주당의 어떤 이런 분열이 극대화되는 거에 대해서도 이 부분을 얘기를 했던 거죠. 그러니까 준석이 같은 애가 만들고 그렇게 소꿉놀이하는 당이랑 이낙연 당은 아예 이게 체급이 다르거든요. 합류하는 사람들, 현역이라든지 다선들이 오는 거 이런 게 사실 체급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에서 나름대로 현역 국회의원이거나 심지어 몇 선이나 하던 사람들이 이재명 지도부의 불만을 품고 당을 뛰쳐나가 분열을 한다면 어쨌거나 우리 우파 쪽 입장에서는 뭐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는 분위기가 이제 순조롭게 흘러가는 상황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재명이가 굉장히 강력하게, 그러니까 성향이 되게 강하기는 하죠. 칼자루를 진짜 인정사정 안 보고 그냥 막 휘두르고 있습니다. 설사 이제 그 길이 민주당이 이제 이렇게 민주당이 파멸을 맞이하는 길이라고 해도 이재명은 기꺼이 그 길을 걸어갈 인물이라는 거죠. 자, 결국 이재명은 남들에게는 사적으로 복수를 하고 보복을 하고 공천 학살을 하고 갑질의 칼날, 공천권의 칼날을 아주 제대로 휘둘러주고 있습니다. 친문 세력이라든지 다른 민주당 오팔육 운동권이 그래도 이제 윤석열 정부를 막아보기 위해서 이재명과 협력을 하고 협조를 하고 잘 유화가 되면 어떡하냐, 제가 그거를 걱정을 했었는데, 사실 그러면서도 과거에 이제 두 사람은 계파가 다르기 때문에 절대로 그 친명과 비명이 융화되기는 어려울 거라는 얘기를 제가 했던 적이 있죠. 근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지금 그렇게 민주당 내부의 어떤 분열이 가장 극대화되는 식으로 결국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남들한테는 이렇게 공천권의 칼날을 휘두르고 사적으로 보복과 복수를 하고 사당화를 하고 있는데, 반대로 이재명 자기 자신과 그리고 말을 잘 듣는 친명계를 향해서는 한없는 특혜를 베풀고 사실상의 점수 조작, 가산점을 막 퍼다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러면은 당대표라는 인간이 민주당 내부에서 이렇게 공천 파열음 시시비비가 터져 나오면은 적어도 겉으로는 심려를 끼쳐드려가지고 죄송하다, 모두를 만족시켜드리지 못해가지고 미안하다, 내가 부족한 탓이다, 이렇게 무거운 태도를 보여도 모자랄 판에 저렇게 실실 쳐웃으면서 동료 평가에서 빵점을 받은 사람들도 있다, 여러분들도 짐작할 수 있는 분이다, 이런 말을 하는 거는 여러분들 이거는 솔직히 대놓고 다른 사람들을 매기는 태도죠. 자, 총선이 다가오면서 다행히 어느 정도 지금 분위기가 국힘당에게 그렇게 나쁘지 않게 괜찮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방심을 해서는 안 되겠죠. 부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마지막까지 절대로 마음을 놓지 말고 방심하지 말고 마음을 다잡으시고, 자, 한국 정치판을 바라보면은 당연히 할 말도 많고 탈도 왜 안 많겠습니까? 많은. 그래도 가장 명백하고 명확한 최악의 세력은 반드시 국민들이 현명하게 좀 피해갈 수 있기를 제가 정말 진심으로 기도를 합니다. 대한민국 정말로 지금 위급하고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지금 민주당에서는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이재명의 사당화 이거 하나가 문제가 아니라 이재명이가 성남시장 시절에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성남시장 시절부터 그 지금은 해산되어 버린 옛 통진당 지도부 인간들하고 또 굉장히 이렇게 친밀한 관계를 자랑을 합니다. 뭐 경기동부연합이다 뭐다 이래가지고 좀 끈 연결의 끈의 고리들이 많죠. 지금 그래가지고 민주당이 정말로 본격적인 어떤 이런 종북 좌파 뭐 주사파들의 어떤 이런 판이 되어가지고 완전 지금 그러니까 어떤 민주당이 이재명의 사당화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통진당화되고 있다라는 그런 지적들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대한민국이 지금 위험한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만약에 저 재명이가 이렇게 잘 돼버린다면은 대한민국은 진짜로 파멸적인 길을 걸어가게 되거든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부디 명백한 최악은 반드시 피해갈 수 있도록 좀 현명하게 이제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기를 제가 진심으로 기원을 합니다. 나라가 너무 걱정되기 때문입니다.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